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카밀 궁 맞고 나서, 아, 말이 안 나오네.
카멜 궁 맞고 나서 바닥에 세모나게 그리는 거 가지고 말했다는 말이잖아.
아, 뭐, 속박 맞아가지고, 예.
야, 카밀 사기고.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바이게 한 번만. 오케이. 아, 미드 이런 거 집 타이밍 노래 부르라고 빨리. 집 갔어요 하면서 노래 불러.
아, 예. 칼리 없습니다.
그래, 아, 집 갔어요라고 하라고. 집 갔어요라고. 조금 집 가는 게 그래, 100%잖아 저거는.
칼리아 집 갔어요.
와드 또 언제 나왔어? Ward regen 언제 돼? 너.
예, 지금 됐어요.
그렇지.
보시다. 봇. 뒤지나? 아.
창크 개새끼야!
한 명 데려왔는데.
굵은 목소리로
야, 창크야. 그리고 야, 탈리아 위치 그냥 계속 얘기해. 지금 미드 근처에요. 어디에요? 어디에, 어디 갈 수 있어요?
왔습니다.
가능성이라도 계속 언급해. 어디 갈 수 있어요? 오케이? 가능성으로.
예.
킹능성.
탈리아 지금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어디 갈 가능성 커요? 이런 식까지는 힘드나 실버가?
상대 블루 쪽으로.
오케이, 상불 쪽.
여기 와드 박았어요.
가자.
3130님 400개 감사합니다. 더죠.
야, 싸운다.
야, 나 내려와 줄 수 있어.
사람 무조건 이겨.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나이스. 그렇지. 야야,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어, 시간 없어.
나이스. 창크야! 창크야!
미드 봐봐.
잘했다, 창크야!
나이스.
리신 위치 보이지? 우리 창크 지금 너무 안 좋아, 상태가. 그리고 이제 창크가 이제 또 업그레이드 한 개 더 하자고 하면 저 지금 싸울 상태 안 돼요.
예.
전투 불능 상태예요. 요거까지 말해주면 베스트야. 오케이? 뭐 마나 없어요.
예,
피 없어요. 저 지금 가면은 어차피 제대로 전투 못 치러요. 오케이?
네.
그래. Bottom 바로 가볼게. 지금 또 놓친다, 개새끼야. 없잖아.
위로 올라가요?
그래, 없잖아. 늦어. 아니야. 얘 어차피 탈진 잘 못 써야. 실버가 탈진 잘 쓰. 야, 창크야, 너 탈진 잘 안 써봤지 많이.
탈진 그냥 누르면 되는 건데 그거 잘 쓰고 말고 할 건 없는
시아하트 크림님 92개 감사합니다.
아니, 그것도 타이밍 좋게 쓰는 게 또 있어.
더정.
타이밍,
나대사 이번 주에 월드타워에서 영화봄.
그 딜 넣기, 딜 받기 전에 하면 되잖아요.
아니요, 안 맞는데?
딜 받기 전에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맞는데 딱 그 타이밍이 있어.
네네.
탈진도 클래스가 있단 말이야.
아, 텔 드는 게 좋아. 집 갔다 와야지. 갔다 왔다 때려.
그럼 텔 들게요 그냥.
잘 들으라.
때리지.
네.
창크야, 여기는 실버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임마.
예.
근데 bottom으로 가면 실버가 돼. 야, bottom 가라. 나중에. 로밍 가.
아니, 생각해보니까 내가 탈진 넣으면 돼. 이렐리 아무것도
네가 탈진 들어, 그러니까.
그렇지. 아, 이거 대티가 들어야 돼.
들었어, 그래서.
대티가 들어야 돼 무조건. 탈진 들 거면.
네.
들었어, 그래서.
잘했어.
그냥 디티가 상황 보고 케넨 공 잘 쓰고 가기.
야, 베트라, 너 그냥 선주냐 가라이?
네.
아, 너 빈결이야?
아니요, 전 간전이요.
그래, 말 존나 안 듣네. 잘했어. 야, 감정 간 다음에 너 그냥 조냐 가라이?
아, 근데 탱크 마인드 이거네. 111 상대 솔킬 따겠단 마인드네. 입에 들고 저거.
뚝심 있노 이거? 어이? 네. 크래프트?
그게 뭐야?
전쟁? 전쟁? 이라 해야 되나?
창원 전쟁이야?
아, 스타크래프트를 좋아해가지고, 원래
창원에서 전쟁을 일으키겠다는 거야?
아, 약간 영어 단어 크래프트를
스타크래프트를 좋아해가지고,
사픽
붙인 거라고?
예, 예, 예,
뽀삐래야. 사픽 뽀삐?
다시 뽀삐라고? 뽀삐?
응.
라이즈 줘. 라이즈 한번 하자.
라이즈?
창원 크래프트 해갖고 창크야?
야, 혜성아.
예.
왜?
근데 <laughs> 원래 이거 하려던 건 아닌데.
혜성아, 이거 라이즈 약간 시험 픽이다. 뭔지 알지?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뭐야.
한번 써봐야 돼. 그래서 한번 써보게.
너 연습 좀 했지?
나도 파이크 실험픽이야.
호태님 상대로 또 털었지, 그때?
어, 모르겠어. 누구였지? 어, 맞아.
그때 호태님이었어.
코트님 상대로 이겼어. 어.
호태님밖에 안 써.
저 모르가나 잡으면 안 되는 거죠?
아, 안 돼, 안 돼. 이 새끼야.
우리 미드 뭐였지?
야, 미친놈아. 그거 지금 그냥 밴 아무거나 하는 건데.
아, 틀렸어요. 예.
웃긴 놈이네, 이거. 그래서 오늘 밴, 그, 픽하면 어떡하냐, 임마.
내가 직스였고.
상대가 밴했어. 잡기술 쓸라 하네, 이 녀석. <laughs> 이거, 리바한 다음에 이 새끼. 아까 배낭 챔피언으로 그냥 해버리려고.
자,
여기 뒤에.
저 노공, 노공?
야, 여기 하지.
내 개피.
야, 여기가 더 못해.
와봐, 와봐.
야, 이거 할 거야.
힘들어, 힘들어.
하자, 하자, 하자. 궁 써, 궁 써!
저 매우 쳐?
달려!
매우 고쳐?
달려, 달려, 아리 궁 있잖아, 아리 궁 있잖아. 달려, 박아.
달려! 달리라고, 씨발, 오라고, 이 개새끼야! 달리라고!
오, 나이스.
저 풀 안 돼? 너 노플이야? 아, 하지마, 하지마.
예, 필요 없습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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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야, 상대 모르가나 보니까 내가 화낸 거 미안하다. 저거 진짜로 저거는 진짜, 야, 사람은 아니다.
그러니까 저쪽보다는 여기가 더 잘하네.
사람이 아니다. 어.
야, 블라이 노플.
아, 야, 미안하다. 모르가나 보니까 너 잘한다, 잘한다.
저분이 조금 아닐까? 코타님 콘텐츠가
너 재능 있다, 임마.
잘한다.
<laughs> 너 잘한다.
잘한다니까.
어? 너 재능 있다, 임마. 야, 블라디 어딨냐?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밀어,
잡았다. 블라디 노플 노공, 블라디 노플 노공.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나 밀어, 앵지.
야, 야, 쟤 와서 그냥 죽어준다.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쇼시도 써줬다. 나이스.
이거는 맨날 먹는.
이쪽 3명. <laughs> 야, 모르가나 쟤 진짜.
내가 먹었어.
<laughs> 야, 꿀잼 개새끼야. 너 쟤네로 올라왔냐?
아니, 테스트 보자 했잖아, 테스트.
와, 꿀잼 이 새끼 소름 돋네, 지금 생각하니까.
카밀 미드요.
<laughs>
카밀 보트.
아, 나 미치겠네.
아, 빼, 앵지야, 빼, 빼, 빼.
<laughs> 막물어, 막물어, 궁으로. 나이스. 너 막물어, 막물어 가서. 그렇지, 배트라. 그렇지.
처음으로 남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이 새끼야!
와.
야, 근데 확실한 거는 상대 미드보다 우리 미드가 잘해. <laughs> 그거 확실해. 내가 그거 보장한다. 야야야, 야야, 내 쪽 부른다.
야, 지금 이제 바로 랜 블라디 공 뺐다.
내 쪽 부른다.
나 텔 탔다. 우리 아군이 당해.
뭐 아무, 아니, 우리 뭐 아무? 아니, 왜 죽은 거야, 아리는? 아니, 뭐, 뭐해?
아,
아, 카밀 내 쪽에 붙었는데 뭐해?
야, 우리 왜
뭐 안 해?
아, 저 CC 다 맞아가지고.
아니, 어디서 맞은 거야, 이거?
아니, 뭐해?
아니,
바론 친다.
What? 뭐야 방금? 아니 이거 혼자 그냥 카밀 던졌는데 이거
누가 맨 아리 왜 죽었어?
몰라.
아, 저 옆에 있다가 CC를 다 맞았어요.
아니, 아리.
아니 무슨 CC를 맞았는데?
카멜 궁에 갇혀가지고 한번 혼자 속방, 아, 같이 갇혔어요, 저랑.
궁에 내가 갇혔는데?
같이 갇히는 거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카멜 궁 맞고 나서, 아, 말이 안 나오네.
카멜 궁 맞고 나서 바닥에 세모나게 그리는 거 가지고 말했다는 말이잖아.
그, 아, 뭐, 속박 맞아가지고, 예.
야, 카밀 사기고 뭐 자르바공이가.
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내가 다 쳐맞, 아니 나 카밀 내가 스킬 다 맞았는데 혼자?
그니까, 아니, 카밀 궁 맞을 때 같이 있었는데, 예, 그니까, 그때 같이 있었는데, 모르가나 속박 맞고 나서 바로 녹아버렸어요.
<laughs> 아,
아, 아리 위치가 어디였던 거야, 나.
바로 옆에 붙어 있었는데, 제가 벽 쪽에 붙어 있어가지고, 벽 뒤에서 모르가나가 속박 맞았어요.
아 미치겠다. 이게 솔직히 카밀 이거.
아니, 상명. 아니, 상명 실버 그 뭐지?
야, 이거.
로또 터졌는데?
야, 여기.
아, 들어갈게. 들어가자.
네가 잘 커야 한다고 이판.
야 창크야,
예.
잠은 좀 잘 자고 왔어?
잘 못 잤습니다.
왜?
아, 너무 긴장돼가지고. 계속 긴장이 돼서.
아니, 뭐, 아니 내가 뭐 잠자리, 네 잠자리 또 뭐 옆에서 자는 것도 아니고 왜 긴장?
자, 이제. 야, 꿈에까지 우린 꿈에까지는 안 간다 이 새끼야. 긴장하지 마라.
내가 꿈속에 혹시 내가 침투했니?
꿈에 나왔어요.
왜 잠을 설치지?
우리 꿈에까지는 안 따라간다 이 새끼야. 꿈에까지는 안 따라가니까 잘.
꿈에 따라오시던데?
내가 따라왔어?
꿈에서까지 욕먹었어요.
어, 나 간
예. 꿈까지
누가 나왔는데 나는
그게 기억이.
찾아와가지고 욕먹었어요.
안 나왔지. 저라뎃 나왔지.
아, 맞습니다.
맞지. 형은 뭘 안 하잖아, 맞지?
예.
그러니까 내가 안 가게 좀 잘해 임마.
솔파밍님 10개 감사합니다. 더정. 저아.
어?
<laughs> 알겠습니다.
네가 잘해도 그럴 리가 없잖아. 그래, 솔파밍님 어서.
예.
왜 물어보냐?
아, 나 앵지만큼만 받고 싶다 별풍선.
스마일정윤님 10개 감사합니다. 더정.
나도 막.
아, 우리 정윤님 10개 감사합니다.
나도 나 진짜 앵지 방송만큼만 받으면 원태 형님
나댄니 형 이번 판 랭킹 6등 클라스 보여주자.
나도 별로 잘 받는 사람.
알았어 정윤아, 나만 믿어.
어제 진짜 아, 이 새끼
아니야, 어제 창크가 못했어. 어제 창크가 못했어. 창크가. 그것 때문에 말렸잖아. <laughs> 어.
시작이야? 시작 이렇게 하는 거야? 예.
대티 오빠,
창크야,
예.
이거 도란 반지지?
야, 방패 들어, 방패.
아.
오늘은 라데시 욕 한번 박아주라. 못하면.
예. 방패 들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절대 그런 게 있거든. 저 새끼는 뭐냐면,
아니, 창크 너 방패 드는 거 맞아?
저한테 하신 말씀 아니세요?
나한테 방패 들라는 거 아니야? 너 방패 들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하겠네.
야, 왜?
아니
야, 창크야!
또 있냐? 아니, 창크 나간 줄 알았어.
말자로, 아니 말자로 방패라고?
창크야, 안 튕겼어?
뭔 소리야?
예?
안 튕겼냐고.
방패를 왜 들어?
야,
아니, 그러니까 창크가
저 안
창크야, 왜
튕긴 게
챙겼습니다.
방패야?
아니라, 창크
아니,
야, 너는 왜 도란 방패를 사냐고,
튕겼어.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대티 오빠가 방패 가라는데 나한테 가라는 건데 자기한테 가라는 줄 알고 지금 방패를 가고 있어서
방패를 왜? <laughs> 아, 대또 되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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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돌려.
아, 똑바로 안 하냐, 지금?
일단 보고.
아, 예, 되돌리면 돼요.
되돌리게 해서.
아직 안 나왔어요.
아니, 난 또
내정지 왔어.
이 새끼, 씨발.
팀인 줄 알았어. 우울했길래.
부패 물약을 사야지.
야, 저 새끼 실버 맞아? 야, 실버, 야, 앵지야, 실버 수준 이러냐?
아니, 방패물량 샀다가 되돌리게 한 거예요. 아, 처음에 저 부르시고 방패 사라 하시길래.
아, 그래? 야, 이거 정지 안 했으면 좆될 뻔했네, 이거?
그래, 이거 좆될 뻔했어. 잘했다. 야, 미신 고고해,
맞지?
했으면은
고고해.
아, 근데 내가 말하고 있었어,
스킬 조금만 쓰다가 mana 없어서
<laughs>
마침.
죽었다니까.
아니, 창크 뭐, 2년 만에 게임하냐?
아니, 쟤, 아니야, 너, 야, 이심을 좀 가져도 돼.
아, 아니.
어? 이거 맞나? 해갖고 물어봐, 되물어봐.
그래. 왜 질문 안 하는 편이야?
왜 계속 수용만 해?
아, 예.
어.
예,
말을 너무
아니, 첫사상
알겠습니다.
잘 들어도 문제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너무 얇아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얘 일로 한번 들어간다, 나.
남았습니다.
자존감이 없잖아, 자존감.
여기 디페, 여기 디페.
야, 야, 창크야, 여기서 여기 박을,
얘 뚫어도 돼. 사일러스.
해요?
와드 박아. 여기에서 박을 수 있거든?
여기 딱 골렘 저기서.
손 최대한 뻗어서 박으면 돼.
어, 여기, 여기 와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손 최대한 뻗어서 박아, 여기서, 여기서.
예. 지금 박습니까?
어, 박아, 박아라, 박아라. 최대한, 그렇지.
여기,
오, 옳지. 옳지, 잘한다.
좋았다.
감사합니다.
이러면 짱 야, 로렌 형, 뭐야, 저거. <laughs> 템 없네, 또. 저 뭐래?
누누 남이래.
남이래?
남이?
아.
남이
그럼 나는 카르마? 카르마가 제일 무난하긴 해.
너 말자, 아, 말자해.
말자 또?
너 말자해라.
앵지는 할 거 졸라 많아. 앵지는 진짜 잘해.
말자 할까요?
어, 해, 그냥 너 해.
할거.
말자해. 아, 나 문도 저거 아픈 추억 있는데, 씨발, 문도 막 진짜 족같네, 캐릭터 얼굴만 봐도.
문대강?
나간다.
아, 오케이, 나가.
초대해줘.
오케이.
아니, 근데 운영자가 스크림 하라고 한 적 없잖아.
근데 그건 맞는데, 스트림 할 수밖에 없잖아.
아, 너무 길어.
그긴 하지.
아니, 이게 왜냐면.
형님, 모르거나 어때요, 모르거나?
너는 말자.
아니, 말자 올려놓고.
아, 말자 밴픽을 했잖아, 아까. 밴 픽에서.
아니, 올려놓고 왜 바꾸려고
야, 왜 양아치 기다리려고 해.
아, 왜 계속 잡기술
그래.
예, 오케이.
쓰냐고.
우리가 픽을 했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는 거야, 처음 그 픽에서.
아, 이 새끼 진짜.
아, 맞습니다.
개웃기네.
자꾸 사기치려고. 너 이제.
<laughs> 뭔 개소리야, 어제부터. 어제, 아니, 어제 씨발, 카밀에 내가 나도 같이 갇혔대, 카밀궁에.
이기 싫어.
카밀궁에 같이 갇혔대, 씨발. 아, 나 진짜로 미치겠네.
개웃기네.
골 때리네. 쟤네 뭐하냐?
아.
아, 문도픽 왜 안 해, 씨.
아, 뭐해.
뭐야.
<laughs> 카밀이.
십창 안 떠서 제접하는데 다시 초대한대. 그 밴 픽 없는 걸로 초대한대.
아, 어제 진짜 돌아가시는 줄 알았네.
오케이, 그러면 화장실도 빨리 좀 갔다 올게요.
그럼 이거 정지 안 되는데? 아, 쏘락가, 쏘락가. 쏘락가 잡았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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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멀다, 나 멀다.
밀라인 빼, 밀라인 빼, 밀라인 빼고 다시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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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일라이 빼고.
천천히, 다시 천천히.
야, 아, 내가 지금 갈게 좀 해.
그렇지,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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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달린다, 달린다.
야, 일단 존나 폈거든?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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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반 잡았어요.
야야야, 죽여, 나이스.
가자, 가자, 보는 중, 가자, 보는 중.
카타 씨발 새끼 잡아, 개새끼.
가자, 보는 중, 가자, 보는 중, 가자, 보는 중.
씨발년 잡아!
아!
뛰어, 뛰어.
야! 창스야!
바로!
죽여! 창스야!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야, 여기 뭐해?
야, 야, 다쳤는데?
야, 욕먹어, 욕먹어. 안 돼, 안 돼, 욕먹어. 야, 니네 맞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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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앵지,
나이스!
몸 대라고, 앵지야.
뭔데?
앞에 가서.
아, 씨불년 저거 존나. 아, 야, 풀 뺐다, 야, 풀 뺐다. 이제 노플.
나이스, 나이스. 이제 노플. 야, 야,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노플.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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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탱태야, 달리라고!
바로 달려? 나 피찬단 말이야.
달리라고!
바로 달리라고?
미드 라인부터, 라인부터.
미드 클리어하고 달려, 빨리 달려.
네네네.
맞나, 이거 맞나?
달려, 달려, 씨.
야, 가도 돼, 가.
달려, 달려, 달려. 맞아, 맞아, 맞아.
달려, 달려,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야, 내가 카타리나 보면 될 거야.
어, 좋다. 가자, 가자.
카타리나 못 때린다. 나 이 새끼 나 못 때려.
카타리나 집이야. 아예 죽었잖아, 20초야.
핑 없어요.
야, poking 맞지 마.
아니, 나 한타 할 때마다 이거야, 새끼야.
Poking 맞지 마. Poking 맞지 말랬어.
네. 네.
야, 그냥 때리다가
이지랄 지금 미드야.
와드 있는 사람 빨리 박아, 와드 있는 사람 박아, 와드 있는 사람 박아.
이지를 오면 이지를 죽여야 돼. 이지를 오면 이지를 죽여야 돼.
싼 거 할게요, 싼 거 할게요.
그래, 싼 거 좋아.
야, 피해! 공 피해! 공 피해라! 공 피해라!
아, 씨발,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아!
다 빼, 다 빼, 다 빼. 야, 피하랬지?
못 맞았어.
아, 저 잘하고 있습니다.
아, 잘하고 있다. 창스 잘하고 있다.
창스 아니야, 창스?
예.
요번만 잘했다, 창스야.
잘한다니.
<laughs> 너 그냥 창스 해라.
감사합니다.
야, 야, 창크에서 그냥 창스로 바꿔.
아예 창스로 바뀌었어.
<laughs> 창스해, 창스.
야, 창크가 더 편하다.
<laughs>
야, 아니, 창크로 바꿔 안 되겠다.
아, 나 이거 창스로 할게.
야, 창크보다 창스가 더
창스로.
창스가 더 붙긴 하네.
편하네. 인기 같아 벌써.
그래, 이게 창스 창스 된다니까?
아, 예.
창크로 바꿔 나중에.
아니, 너가 뭐라 하게 하잖아.
아니, 어제는 뭐라 안 했는데 네가 그냥 못했어.
그래.
아, 예. 맞습니다.
너, 아, 이게 선후 관계를 정확히 따지면 네가 못해서 우리가 뭐라 한 거야. 우리가 뭐라 해갖고 네가 못한 것처럼 얘기하면 어떡해.
하고 우리가 뭐라 하는 거지.
아니, 항상 잘할 순 없죠.
잘하면 뭐라 안 해. 아니야, 우리 항상 잘하는 사람 뭐네.
아, 예.
항상 잘해라.
아니, 항상 잘할 순 없는데 어제 그 멀뚱멀뚱 뭐 아리 쳐다보고 있고 그건
<laughs> 예.
야, 너,
아니잖아.
<laughs>
야, BJ명 정했다. 너.
아, 어제 근데 짓는 거 너무
뭔데?
창스 창크해.
많이 했어.
못하면 창크고 잘하면 창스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예.
그렇지.
<laughs> 너 창스 창크 해가지고 좀 잘하면은 우리가 창스로 부를 거고 못하면 창크다.
야, 우리가 방패막 하나 그 뭐 만들어줬다.
네.
변명거리.
어.
못할 때마다.
아, 이 판 죄송해요. 창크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
<laughs> 그렇지.
<laughs>
<laughs>
형님, 저 이번 판 혹시 블루 먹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이제?
이 새끼 선을 너무, 이
선 넘네.
<laughs> 아, 아닌가?
야, 니 창크스다, 창크스.
새끼.
<laughs>
창크스 해라.
아, 아닌가?
이게 이래서 풀어주면 안 된다니까?
야,
창스, 창스.
<laughs>
아, 선을 그만 넘어.
야, BJ명 개잘 지어줬다. 창크스 이거 개좋다.
아, 먹으면.